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네, 어, 이 차량은요, 지금 제가 불이 나게 와가지고 지금 오전에 탁송 보내고 상담하고 지금 바로 또 이 차를 탁송 보내야 돼서 제 차를 지금 끌고 네, 여기까지 또 왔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점검하고 이제야 보내드립니다. 어, 수원에서 네, 가져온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은요. 그리고 이 점 이 노블레 스페셜 십칠 년 등록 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아, 차 상태는 완전히 그림이고요. 그리고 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그 실내외관 네, 완전 그림이라서요. 준신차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차량 사진을 첨부할 건데 차량 사진 하체 보시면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그냥 새 차라고 봐도 예, 무방할 정도입니다. 아직 신차 스티커들이나 이런 것들 다 그대로 남아있고요. 네, 뭐 구성품들 빠진 거 하나 없고요. 이런 트렁크조차도 잔 기스 하나 없습니다. 네, 완전 새 차라고 보셔도 돼요. 정말 깨끗하고요. 뒷자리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보호 필름 이렇게 다 발라져 있습니다. 네, 전부 다 발라있고 크롬휠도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진짜 운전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인데 이 퀼팅 브라운 시트를 우리 고객님 꼭 넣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게 그렇게 넣고 싶으셨대요. <laughs> 근데 정말 고급스럽고, 그리고 지금 맞춤 매트 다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그 다음에 전, 어, 수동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도 다 지금 보이시죠? 네, 여기도 다 보호 필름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네, 다 들어가 있고, 앞에도 볼게요. 보통 운전석이라면 사용감 좀 있기 마련이죠? 네, 근데 이 차는 운전석조차도 사용감이 없습니다. 사진에 다 그대로 보일 거예요. 날씨가 오늘 원래는 좀 해가 좀 쨍쨍하면 밝아가지고 되게 빛바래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적당히 어두워서 진짜 색이 보이네요. 이렇게 항상 상태가 좋아요, 제가 추구된 차들이. 근데 맨날 이렇게 잘 안 보여가지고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제이비엘 오디오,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감지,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 슈퍼비전 계기판이고요. 어, 유보, 스마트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자, 네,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신차 스티커가 아직도 그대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고 통풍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 키고요. 핸들조차도 사용감 정말 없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자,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around view 버튼이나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입니다. 그리고 자동 충전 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아주 아주 옵션이 꽉 차 있죠. 그 다음에 어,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그 다음에 two 채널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매뉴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레인오 썬팅으로 전면까지 다 이렇게 필름이 되어 있어요. 전면까지 저렇게. 그래서 썬팅 필름도 할 것도 없고요. 냄새도 너무 좋습니다. 네, 비흡연 차라서 냄새도 정말 좋고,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은 진짜 진짜 이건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네, 완전히 새 차 같습니다. 정말 새 차 같아요. 어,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아, 우리 고객님 엄청 기다리고 계세요. 정말 기다리고 계시고, 더뉴 쏘렌토 참 이뻐졌죠? 네. 아, 정말 이뻐졌고, 아, 이제 보내드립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아, 우리 고객님, 어, 차량, 어, 늘, 어, 아주 복된 일만, 예, 많으시라고 제가 기 불어 넣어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성능검사 오레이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는 당연한 것이고요. 예, 전후 후방 센서까지 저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 옵션, 휠 옵션, 뭐 할 거 없이요. 어, 그림 같은 차 오래오래 잘 타시고요. 아, 그리고 앞으로도, 예, 이제 보게 되셨지만, 예, 지켜봐 주시고, 오래 저를 보셨기 때문에 오로지 저만 믿고, 예, 저만 믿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차를 고르는데 우리 고객님도 같이, 예, 골랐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인터넷을 보시고, 네, 정확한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이 사람들이 제시해 놓지 않지만 그래도 차종 같은 것들을 같이 이제 상의하시면서, 예, 저한테 물어보시면서 이렇게 고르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차 잘, 어, 갖게 돼서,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그리고 오래오래 잘 타십시오. 이상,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저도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지금은 코로나가 이제 막바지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만, 만 한 삼백 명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아, 몇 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코로나가 완전히 다 없어지고 다들, 아, 웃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